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영상은 지난 1월부터 루프탑 전문점 캠핑짱작에서 판매를 시작한 피크 오버랜드 프로 지난 4월 장착 영상입니다. 미국 판매명이 미국 루프네스트사의 팔콘 프로고요. 국내에서는 피크 오버랜드 프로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 이 오버랜드 프로, 지난 4월에는 총 3대의 오버랜드 프로를 장착하게 됐습니다. 그 장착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4월 2일 팀짱작 오버랜드 6호가 장착되었습니다. 장착 차량은 QM5 네오입니다. 지난 3월 30일 계약하시고 3일 만에 장착을 하시게 됐습니다. 평소 차박여행을 즐기시는 가족분들로 좀 더 편안한 캠핑을 하시기 위해서 오버랜드 프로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오버랜드 프로를 올리기 위해 단단한 툴레가로바를 우선 차량에 설치를 하고 오버랜드 프로의 장착을 시작합니다. 장착하는 내내 같이 오신 따님께서 촬영을 하시길래 왜 그러나 했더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유튜브 채널 참새 검색하시면 이 가족의 캠핑하시는 모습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호이스트를 이용해서 차량 위에 오버랜드 프로를 올리고 단단하고 튼튼하게 장착을 마무리합니다. 예, 사장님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그 래쳇이 있어요. 얘를 밑으로 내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요 가운데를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 지가 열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일단 텐트가 전개가 된 거고요. 사다리는 요 안에 보관을 하셔도 돼요. 이쪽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요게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일단 걸어 주시고요. 걸어 주시고 풀러 주시면 이게 쭉 나오거든요. 끝까지 빼시는 거예요. 끝까지 딱 빼시고, 이제 높이 조절은 요걸 한 단씩 올려서 하시는 건데, 웬만하면 차하고 붙여 주시는 게 좋고요. 요 정도 딱 붙여주시고, 이제 딸깍 소리 나는 걸 확인하시고 하셔야 돼요. 올라가셔서 지퍼를 개방하시고, 요 안에 보시면 U자 폴대 있거든요. U자 폴대를 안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밀어주시고, 여기 보면 이거 있어요. 얘를 요 가운데다 대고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얘를 풀어주시면 얘가 올라오거든요. 올라오는 거를 요 위에 보면 요거 고정하는 거 있어요. 고정시키고 팽팽하게, 그리고 얘만 잠가주시면 이게 딱 버텨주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휴대폰 외장 배터리 그거 가지고 꽂아주시면 요게 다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썬루프 이렇게 다 열리고요. 처음에는 지퍼가 좀 빡빡할 수 있어요, 사장님. 새 거라서 새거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이건 신발 주머니입니다. 한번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한번 올라와 보셔야지. 밟으실 때는 요 앞꿈치로 밟아야 발이 덜 아파요. 예. 젊은 친구는 안 아플 테지만. <laughs> 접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출입구를 그냥 열어놓은 상태로 닫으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이제 좀 길 들여야 되니까 처음엔 닫아 놓을게요. 사장님 잠깐 올라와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우선 해야 될 게 이거를 닫으시고요. 내리시기 전에 얘를 올려서 얘를 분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분리하려면 잘 안 빠지거든요. 얘는 옆으로 이렇게 밀면 빠져요, 그냥. 예, 그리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나머지는 밑에 건 일부러 안 닫을게요. 이렇게 하시고, 사다리 분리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떼시고요. 여기 보시면 노란 스티커 붙어 있는 데 있죠. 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잡고 위로 엄지로 누르세요. 누르면 이런 식이에요. 이거를 집어넣으시고요. 보시면 요 안에 폴대 있거든요. 폴대를 앞으로 밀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폴대가 들어가죠. 고무줄을 요 위쪽에다 놓으시고요. 그리고 얘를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당기시고 안 올라갈 때까지 요 정도 하면 옆으로 나오죠. 그거를 옆으로 넣지 마시고 올라오셔서 약간 들은 다음에 얘를 자꾸 안으로 미세요. 그럼 쏙 들어가죠. 그리고 안으로 넣어주시고 얘도 같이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쭉 눌러주시면 돼요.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래칫만 살짝 걸릴 정도 걸어주시고 혹시 삐져나온 거 있나 확인을 하시고요. 없으면 래칫만 다시 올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이 자체가 이 바하고 이 텐트하고 좀 떠 있기 때문에 고속으로 달리시면 풍절음이 조금 나옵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니까 이해를 하셔야 돼요.
2022년 4월 15일 팀짱작 오버랜드 7호가 장착되었습니다. 장착 차량은 기아자동차 셀토스이고요. 경기도 하남에서 오신 고객분이시고요. 지난 4월 12일 계약하시고 3일 만에 장착을 하시게 됐습니다. 오버랜드 프로의 하드코어 감성과 확장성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해주신 팀짱작 오버랜드 7호 고객님, 서글서글한 인상이 참 인상적인 고객님이셨습니다. 가로바를 설치하고 텐트를 열어서 설치 브라켓을 꺼내 오버랜드 프로의 장착을 시작합니다. 안전하고 튼튼하게 장착을 마무리하고 사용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날 날씨가 너무 더운 바람에 카메라가 중간에 꺼져서 영상이 날아갔네요. 지역적으로 멀리 있는 캠핑 짱작을 믿고 찾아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버랜드 프로와 함께 즐거운 여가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루프탑의 세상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2년 4월 16일 팀짱작 오버랜드 8호가 장착되었습니다. 장착 차량은 기아 카니발 차량입니다. 지난 4월 11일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결제를 하시고 일주일 만에 매장으로 찾아오셔서 장착하시게 됐습니다. 전주에서 올라오신 고객님이시고요. 젊은 고객분이시라 여러 브랜드의 루프탑 텐트를 비교하시다가 최종적으로 하드코어 감성과 확장성에 마음이 끌리셔서 오버랜드 프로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튼튼한 툴레 가로바로 가로바를 시공을 하고 호이스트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오버랜드 프로를 카니발 차량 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제공되는 브라켓을 이용해서 오버랜드 프로와 차량을 단단하게 연결하고 장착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사용 설명을 해드립니다. 텐트의 개폐 방법, 그리고 사다리 사용 방법, 그리고 텐트에 올라가서 텐트를 완벽하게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창문 개방과 천정 개방을 통한 오버랜드 프로의 광활한 개방감을 보여드립니다. 사용하시면서 꼭 필요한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설치 방법에 대한 설명을 끝내고 이제는 해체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립니다. 사다리 수납 방법, 그리고 U자 폴대를 이용해서 텐트를 접기 위해서 U자 폴대를 넘어뜨리는 방법, 그리고 천을 한가운데로 모으는 방법에 대한 실제 사용한 사람만 알 수 있는 그런 팁을 전수해 드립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텐트를 접고 출발하는 고객님을 배웅합니다. 루프탑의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2022년 4월 루프탑 전문점 캠핑 짱작에서 장착한 오버랜드 프로 장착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버랜드 프로의 이 재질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하드코어한 아웃도어를 즐기시거나, 그리고 그동안 나왔던 루프탑 텐트들이 약간의 지상고가 좀 높은, 접었을 때 높이가 좀 높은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이 피크사의 오버랜드 프로 같은 경우는 접었을 때 높이, 장착 높이가 가로바에서 한 20cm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 지상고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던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치 해체의 간편성과 넓은 개방감 때문에 젊은 감성의 고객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오버랜드 프로가 되겠습니다. 1월부터 현재까지 총 9대를 장착을 했고요. 계속해서 문의가 많이 쇄도하고 있는 제품 피크 오버랜드 프로. 이 제품의 문의는 지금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루프탑 전문점 캠핑 짱작은 오버랜드 프로의 재고를 어느 정도 확보해 놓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좀 더 하드코어한 감성의 아웃도어를 꿈꾸시거나 지상고 걱정을 많이 하셨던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하고 싶은 루프탑 텐트 피크 오버랜드 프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이 루프탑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